안녕하세요. 노벰버 코튼캔디예요. 제가 오늘은 슈크림 같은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색깔이 이렇게 올린 다음에 생크림 이렇게 올리는 느낌이에요. 이렇게 올리는 게 출처는 100% 저예요. 네. 준비 모습부터 하겠습니다. 섞을 통과 섞을 것, 글라스데코. 네, 색깔 모양 근데 왜냐면 이거를 지금 넣고 있어가지고. 네, 글라스데코 액괴. 네, 약간 쓸 거니까 살짝 약간의 물 준비해주세요. 한번 만들어보겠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물풀도 필요합니다. 물풀 여기다가 물풀을 짜주세요. 이게 잘 안 나와가지고 보기엔 많은데 제가 뺄 수 있는데 그게 꾹 나와가지고 많이 나와요. 제가 한번 짜면 살살 나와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할 수밖에 없어요. 네, 그리고 <clears throat> 글라스데코. 네, 이 색하고 똑같이 만드시려면 글라스데코가 노란색이어야 돼요. 네, 이 색으로 만들려면 이 노란색이 필요합니다. 글라스데코는. 그리고 또 이 색으로 만들려면 이 찐분홍색 액괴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를 글라스데코를 소량 넣어주세요. 네, 제가 아주 방금 만든 거라서 잘 안 나와요. 네, 좀 많이 짠 것 같아요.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
네, 제가 이걸 아주 방금 글라스테코로 액괴를 만들 방법은 없나 유튜브로 찾아보려고 했는데, 그냥 한번 제가 만들어낸 거 한번 개발하겠다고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유튜브 말고 제가 알아서 이렇게 막 액괴 가지고 개발하다 보니까 이런 액괴가 됐어요. 네. 됐으면 이 물로 살짝 이렇게 좀 뿌려주세요. 두 번 뿌려주시고 그리고 잘 저어주세요. 네, 이렇게 좀 아까랑은 저으시면 살짝 뭔가 아까랑은 좀 달라요. 뭔가 이게 물이 된 느낌이에요. 여기다가 이 살짝 진한 액괴를 넣어주세요. 네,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량 넣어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너무 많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덜어내려고요. 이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근데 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그럴 때 이것보다 일단 더 크게 만들려고. 네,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될 텐데요. 그런 거는 잘 완성되고 있으니까 계속 저어주시면 이런 색깔 나올 거예요. 저도 처음에 만들다 보니까 이게 실패작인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계속 이렇게 젓다 보니까 이 색깔도 나오고, 네, 색깔 예쁘긴 예쁜데, 예, 근데 제가 원하던 색깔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노란색 말고 다른 글라스테코 사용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더 크게 만들어야겠다 생각해가지고, 원래 제가 만드는 액괴는 뭐 이런 건데 이런 거는 다 다르거든요. 이렇게 탱탱한데 제가 거의 만든 거는 다 이렇게 탱탱하거든요. 근데 얘는 흐르는 액괴가 아니고 점토 같아요. 네, 점토 같아요, 뭔가가.
죄송합니다. 지금은 저의 지금 이걸 지금 자꾸 뭐 이렇게 넣고 있어가지고, 네, 자꾸 뭐 이렇게 넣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뭔가 소리가 나요, 자꾸. 네, 시끄러운 거 일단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좀 되는 것 같아요. 네, 보시면 여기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완전히 달라요. 네, 일단 이렇게 색깔이 좀 되고 있어요. 네, 계속 저어주시면 이런 색깔이 나올 거예요. 네, 완성된 것 같은데 색깔이 잘 안 돼가지고 좀 더 섞어줘야 될 것 같네요. 완성은 이거랑 똑같이 됐는데 색깔이 잘 안 섞여가지고. 네, 색깔은 이렇게 안 됐지만 좀 만져주시면 섞이면서 이런 색깔 나올 거예요. 네, 섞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이클레이처럼 쭉쭉 눌러가지고 계속 누르면서 계속 얹어주시면 이렇게 돼요.
네, 잘 된 것 같아요. 네, 색깔은 얘가 더 연한데 색깔을 진하게 하고 싶었는데 얘랑 똑같은 색깔 만들려고 했는데 얘가 더 연하게 돼버렸어요. 네, 그래도 합치면 똑같은 색깔 나올 거예요. 살짝 이런 색깔 섞으면 이런 색깔 나와요. 잘 섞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네. 점토 같아요. 뭔가가. 뭐라 해야 되지? 점토 같아요. 액괴는 아니고 제가 아까 액괴라고. 네. 손에도 이렇게 안 묻은 점토가 됐어요. 손에도 손 안 묻어요. 네, 그리고 랩도 잘 돼요. 제가 아까 전에 이거 랩 같은 거 이런 거 설명을 안 해가지고 비닐 생크림 같아요. 생크림 <coughs> 죄송합니다. 쭉쭉 늘려서 생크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게 점토 같은 거라 그런지 생크림 같은 게 잘 안 되네요. 근데 얘는 잘 이렇게 퍼지는 게 아니고 원래 보통 액괴들은 거의 이렇게 잘 이렇게 놔두면 얘가 알아서 퍼져가지고 막 이만큼이라 책상 뭐 이런데 많이 가가지고 막 흘러넘기는 게 뭐 많을 텐데 얘는 근데 이렇게 눌러서 쩍쩍 하면 모아져요.
네, 이거 완전 점토 같아요. 잘 떨어졌어요. 네, 제가 또 다음에 개발하게 할 겁니다. 네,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안녕.